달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 우리 이야기를 문득 짧은 형식으로 달에게 들려주고 싶었다고 작가는 말합니다. 그렇게 스물여섯 편의 작품을 모았고 지금까지와는 다른 명쾌함으로 책의 제목도 달았습니다. 그렇게 찾은 사연이 우리에게 짧은 소설의 명분과 여운을 남깁니다. 신경숙 작가가 쓰고 문학동네에서 펴냈습니다. 내 인생의 세 가지 실수. 소설의 배경은 아메다바드입니다. 힌두교와 이슬람교가 각축하는 도시입니다. 거기는 정치와 종교, 게다가 사업까지 분야마다 실제 사건을 바탕에 두고 있습니다. 책의 말미에는 이해를 돕기 위해 크리켓 용어의 해설도 덧붙였습니다. 체탄 바갓이 쓰고 북스퀘어에서 펴냈습니다. 이탈리아의 추상. 여행 에세이의 대표적 고전입니다. 또 십구 세기부터 인기를 누리는 작가입니다. 천팔백사십사 년 소설가였던 디킨스는 가족과 함께 이탈리아로 여행을 떠났고 그 일 년 동안의 기록을 담았습니다. 이 여행담에는 특유의 섬세함과 상상력도 있습니다. 찰스 디킨스가 쓰고 비육일이에서 펴냈습니다. 디자인 공감. 디자인 상상 여섯 번째 이야기라는 부제가 책의 성격을 말해줍니다. 이곳은 디자이너들이 모여 지속적으로 토론하는 장입니다. 따라서 사회 영역과 공감은 중요한 키워드가 되고 공공성으로 소통하는 디자이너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선병일 등이 쓰고 두성북스에서 펴냈습니다. 한여름 명랑한 걸. 제이 회 한우리 문학상 청소년 부문 우수상을 받은 소설로 한여름의 이야기를 엮었습니다. 대화 장면, 캐릭터, 생활상 등의 청소년의 여름 정서가 묻어 있습니다. 더욱이 마음의 상처를 이기며 성장하는 학창시절을 그린 이야기입니다. 기회형 장편 소설을 한우리 문학에서 펴냈습니다. 철학자의 여행법. 철학자가 썼습니다. 그러니 곳곳에 철학인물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작가, 예술가, 여행가들에 대해서도 불편함 없이 설명해 줍니다. 그 인용은 인문서적뿐만 아니라 여행서 독자에게도 새로운 의미를 제공합니다. 미셸 옴프레가 쓰고 세상의 모든 길들에서 펴냈습니다.
이천십삼 작가가 선정한 오늘의 영화. 이 시리즈는 올해로 여덟 번째를 맞았습니다. 이천십이 년 한 해 동안 국내 영화관을 수놓은 작품을 한데 모았습니다. 이를 위해 영화평론가와 문화예술인 백 명이 선정되었으며 그들에 의해 뽑힌 한국 영화 열 편, 외국 영화 열 편 등 총 스무 편을 책에 담았습니다. 작가에서 펴냈습니다. 흔들리는 이십 대를 위한 박코치의 독설. 저자는 어학원 대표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내로라 할 연봉도 자랑합니다. 그러나 한동안 영어와 담을 쌓고 지낸 체육대생이었습니다. 그 과정을 생생하게 엮어 자기 꿈을 찾아 방황하는 젊은이들에게 독서를 빌미로 코치를 자임합니다. 박정원이 쓰고 이십일 세기 북스에서 펴냈습니다. 툰드라 네네츠인들의 민요와 민속. 네네츠인은 시베리아 툰드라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 흔히 마지막 남은 순록 유목민이라고 말합니다. 그만큼 전통과 풍습, 문화도 오래됐습니다. 이제 천연자원으로 전환점을 맞은 이곳에서도 민요, 민속을 잇는 탐구가 계속됩니다. 돈이 보이는 플랫폼. 소셜 마케팅의 세상에서 경제와 경영, 나아가 부동산에 이르기까지 그에 관한 기술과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 주요 자기 경영 전략으로 플랫폼 가이드를 말합니다. 지난해 아마존닷컴 비즈니스 분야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마이클 하야트가 쓰고 서울문화사에서 펴냈습니다. 생선장수 월세 염장 지르기. 전원마을, 경매에 이어 이번엔 월세를 두고 허상이라고 주장합니다. 더불어 어떨 때는 차라리 자본금을 은행에 넣어두는 것이 더 이득일 정도로 수익률이 참담하다고도 말합니다. 몇 가지 과정을 통해 부동산의 허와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정한영이 쓰고 토담에서 펴냈습니다. 행복한 자수여행. 저자는 일본인 자수 디자이너입니다. 그가 영국 들판을 오가며 만난 들꽃을 담았습니다. 그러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아닙니다. 자수 디자인이 함께 어우러졌습니다. 여행에서의 영감과 일화 등 그의 감성 또한 함께 실렸습니다. 아오키 카즈코가 쓰고 진선 아트북에서 펴냈습니다.
대한민국 해안도로 여행지. 우리나라에는 세 군데 해안이 있습니다. 바로 서해, 남해, 동해입니다. 이 세 곳의 해안도로를 일주했습니다. 책 전체에 바다 여행지만 실었으며 관광지와 유적지는 물론 식당과 숙소도 소개합니다. 여정 기간에 겪은 시행착오도 정보가 됩니다. 이혁주가 쓰고 성화북스에서 펴냈습니다. 굿바이 학교 폭력. 이십 퍼센트의 초등학생이 괴롭힘을 당했다고 주장합니다. 상습적으로 진화하는 학교 폭력을 예방하는 길에도 관심을 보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학교 당국과 부모님, 학생조차도 논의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경찰관으로 근무하는 저자입니다. 김간영이 쓰고 경향 비피에서 펴냈습니다. 언덕길의 아폴론 육. 일본 여성 작가가 쓴 장편 연재작입니다. 이천구 년 이 만화가 대단하다 여성부문 일 위를 차지했고 지난해에는 쇼가쿠칸 만화상을 받았습니다. 또 와타나베 신이치로 감독에 의해 애니메이션으로 재탄생해 한일 동시 방영되기도 했습니다. 코다마 유키가 쓰고 애니북스에서 펴냈습니다. 안녕, 또 봐. 인사는 또 다른 의미를 부여합니다. 이사 때문에 작별한 친구를 찾아가 나눈 인사 이야기입니다. 얼핏 봐서는 친구에 대한 그리움과 우정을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인사말 속에 숨겨진 참신함을 엮었습니다. 생각을 바꿔주는 그림책입니다. 바이동리가 쓰고 단비 어린이에서 펴냈습니다. 초등 저학년을 위한 처음 한국사. 어린이 역사 만화 시리즈의 아홉 번째 순서입니다. 각 시대의 구체적인 특징과 변화보다는 시대 상황을 친근감 있게 구성하는 데 목적을 두었습니다. 따라서 어린이의 눈높이에 맞춘 한국사의 흐름과 친숙한 표현이 인상적입니다. 김정호, 이근이 쓰고 주니어 알에이치케이에서 펴냈습니다. 나도 회장 한번 해볼까? 초등학교 어린이들이 학교 생활을 주도적으로 해가는 실용 창작 동화입니다. 그 중에서도 부모 권유로 회장 선거에 나선 소년의 내용이 주를 이룹니다. 아이들을 위해 거기에 맞는 준비 노트를 마련하고 그것을 흥미진진하게 전합니다. 강승임이 쓰고 리더스하우스에서 펴냈습니다.
바른 언어 습관이 쑥쑥 말풍선 왕국에 놀러와 말버릇 개선 프로젝트입니다. 어린 시절의 말과 행동이 평생을 좌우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초등학생의 언어 습관과 버릇을 염두에 두었습니다. 책의 표지에 새겨진 쏙쏙 채우고 또박또박 말하는 말풍선 놀이라는 글귀가 이를 표현합니다. 안영은이 쓰고 토토북에서 펴냈습니다. 나도 예쁜 옷 입고 싶어. 주인공인 초코는 뚱뚱합니다. 유치원에 다니다 보니 자기 몸을 다른 친구와 비교하게 됩니다. 이 책은 위축되기 쉬운 몇 가지 규칙을 뚱뚱한 초코를 통해 알려줍니다. 가장 큰 것은 식생활입니다. 그 중에서도 간식, 운동, 아침밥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연옥이 쓰고 책지에서 펴냈습니다.